카페 있거든요 한 번만 와주세요 엄청 저렴해요 꼭 와주세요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맨날 땡볕에서 전단지 뿌린다고 되는 게 아니야 예전에 나 때는 곰처럼 일하면 돈을 벌었어 지금은 여우처럼 일해야지 돈을 벌어 방향을 잘 잡고 가야 돼 그리고 존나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야 나는 그냥 직진으로 가고 사장님은 돌아가 한마디로 나는 블로그나 인스타 마케팅을 위주로 해서 달려가는 거고 사장님은 밖에서 땡볕에서 전단지 존나 뿌리는 거야. 오늘은 역삼동에 있는 330day라는 커피숍에 왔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여자야. 아, 여자라서 온건 아닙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월 매출 한 850만원 정도를 지금 판매를 하시는데 동생이랑 사실 50만원씩 밖에 못 벌어간다. 손님은 있는데 돈을 못 번다. 이런 것 때문에 저한테 메일을 주셨고요. 한번 볼게요 여기 봐봐 330대2왜330대2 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뭐 33일 동안 뭐 일한다는 얘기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커피도 되게 저렴하게 팔고 역삼동이야 월세가 존나 비싸겠지 그러니까 당연히 저는 수익이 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들어가서 저분들한테 확실하게 물어봐야 돼왜 손님이 있는데 장사가 안 되냐 이런 부분 여러분들도 사실 궁금하잖아요 근데 제가 사실 짐작하기에 월세 때문에 조지는 거거든요, 사실 커피숍이. 한 850만 원 팔아도 그래도 수익이 괜찮아야 되는데 월세 때문에 사실 남는 게 없을 거예요. 동생이랑 둘이 하는데 50만 원씩 벌어간다. 이건 사실 때려쳐야 되거든요. 어떻게 보면 자산 사업하는 거야. 들어가서 왜 돈이 안 남는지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조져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라서 온거 아니야. 맞네. 이게 지금 이름이 33 데이지네. 330 데인데 뭐 33일 동안 일한다는 얘기인지 근데 휴무가 있다는 걸로 제가 들었거든요. 왜 삼삼대위요? 삼겹살집이야? 일단 들어가 볼게요. 동생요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아세요? 네. 저 누군지 알아? 아니요, 죄송해요, 몰라요. <laughs> 죄송해요. 안다고 하면 돼요, 앞으로? 네. 네. 저 누군지 알죠? 알아요 <laughs> 아니, 근데 왜 동생은 다 모른다 그러지? 동생은. 유튜브를 잘안 봐요. 생각보다 손님이 많아. 근데 진짜 수익이 안 난다고? 다들 오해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낮아서 매출이 안 뛰어요. 나테 구라시다 걸리면 쫓되는거알지 네, 하나요. 인터뷰가 불가한데 손님이 계속 와가지고 동생은 계속 방송하는데 얼음을 여기다 쳐놓고 있고. 어? <laughs> 아, 뭐 찍지 말라는 거야? 야, 근데 재빙기가 있는데 얼음을 사다가 까네. 도대체 뭐야, 여기 정체가? 그러니까 저희가 재빙기가 5 0 k g 예요 근데. 저가큰 컵을 쓰다 보니까 얼음이 많이 나가더라고요. 많이 필요하고 재빙기를 이번에 바꾼 건데도 열 봉씩은 시켜요 계속 하루에. 장사가 존나게 잘 된다는 얘기잖아. 아니 아이스 아메리카노 2천 원짜리 하루에 100 잔을 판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얼마일 것 같아요? 그럼 20만 원이지 뭐가 얼마야? 이요야 <laughs> 20... <laughs> 근데 사람들이 모르는 게 있어. 2천 원짜리 팔면 원가가 500 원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진짜 어때? 뭐 월세도 있고, 뭐 관리비 이런 것도 있고, 부자재 나가는 것도 있고, 꾸준히 나가는 돈이 있고, 아메리카노를 하루에 뭐1 0 0잔을 팔아도 남는 게 결국이 없더라고요. 그렇다고 안 좋은 원두를 쓸 수도 없고, 가격을 올릴 수도 없고, 돌아버릴 것 같아요. 근데 재빙기가 나는 이해할 수가 없어. 저 결국은 얼음을 돈 주고 사는 거잖아. 비싼 돈 주고 계속 살 거야? 사야 돼요, 지금 현재는. 50kg짜리를 쓰고 있는데, 하루에 저게 꽉 차게 세번을 시럽 시럽 시럽이야? 갑자기 재빙기 얘기하다가 손님 때문에 얘기가 끊어졌는데 아니 재빙기를 사면 안 돼? 좀큰 걸로? 아니면 한달더 놓던가? 여기가 동선이 엄청 안 좋아서 둘 자리도 없고요 그리고 일단은 재빙기를 사면은 지금 현재가 나을 것 같아요 휴지야! 네 인터뷰가 안 되네 확실히 어머님들이 계속 뭐 시켜 휴지 달라, 포크 달라, 시럽 달라 이게 상당히 힘드네. 제빙기가 일단 봐도 좀 사실 작 같아요 커피숍이면 진짜 존나 커야 되거든. 근데 저거 제빙기 바꾼 거예요. 뭐에서뭐로 바꾼 건데. 이거 제빙기 사이즈는 그대로고 기계가 바뀐 건데 이거 30대 자영업자 이야기 채널 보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오늘 카페 하시는 분이 주셔서 쓰던 걸 주셨거든요. 근데 얼음이 엄청 잘 나오고 잘 나와요. 근데 아직 아메리카노 100잔을 커버치기엔 힘들어서 시키고 있는 거고 잘 나오는데 깨끗하고 새 거예요 거의. 그 카페 이름 말해도 되나? 성수동에 있는. 루프 카페 사장님 너무 감사드려요 감사드려요 그 분이 지셔가지고 진짜 그때 울 뻔했어요 직접 설치까지 다 해주셨거든요 30대 자영업자 이야기를 봤는데 거기 댓글에 장사의 신 찾아가라는 댓글들이 한 바퀴 기던데 그래갖고 저한테 메일 주신 거죠? 댓글들 봐가지고 찾아보니까 저한테 많이 좀 필요한 거 같아서 신청을 했거든요 저 지금 커피 마시고 있는 거 알죠? 그거 저희 거 아니잖아요 이거 지금 여기 커피숍을 와서 다른 커피를 마시고 있다는 거 자체가 존나 쩔어 안 쩔어? 개쩔어요 커피숍 와가지고 다른 커피 먹으면 나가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나가라고는 안 해요 아 어, 이게 뭐예요!! 이거 이게 뭐예요 빨리 시켜주세요 이러면서 그러면 시켜주시더라고요 뜨거운 아메리카노 1,500원 진상인 거예요 사실 진상인 건데 제가 오늘 왔.. 좀 일부러 좀.. 비싸게 팔아 이게 아메리카노가 4,500원이거든요 어, 이..이게요? 이 커피가 4,500원이야 제가 오늘도 아까 갔다 왔는데 꽉 차있어 어떻게 생각해? 내가 잘못하고 있나? 여기가 근데 중요한 게 사장님이 남자야. 남자인데 손님의 99.9%가 여성 손님이야. 근데 아잘 생기지 않았어. 잘 생기지 않았는데 거기를 왜 가냐면 여자애들이 그렇게 사진을 찍더라고. 가면 여성분들이 그냥 천지야. 내가 가면 나 혼자 남자야. 여기는 손님층이 할머니들이 좀 많은데 괜찮은 거 맞죠? 저희가 2시, 1시까지는 2, 30대가 제일 많아요 그 후에는 거의 어머님, 아버님들이 제일 많아요 원래 그러니까 장사를 잘하는 거 말도 잘하고 막 손님한테 하는 거다 좋은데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내가 왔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나를 살짝은 이용해 줘야 돼330-2 박혀있는 거딱 들고 있어야 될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 야 이건 사기잖아 이건 사기 아니야 3 3 0이야네 삼겹살집이야? 아니, 제 생일이에요 3 3 0이 3월 30제 생일 아니, 네 생일이 뭐가 중요하다고 간판이 3월 30일이야. 제 생일은 특별하니까. 안 특별하세요 생일? 그러니까 나는 어쨌든 10년이 넘게 일하면서 생일 잔치를 해본 적이 없고 내 생일이 언제인지도 몰라. 아, 근데 가게 상호 뜻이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다들 웃으면서 좋아하세요. 더 기억에 남는다고. 나름 제 마케팅입니다. 나는 사실 삼겹살이 떠오를 것 같아. <laughs> 삼삼데이. 안녕히 가세요. 싸우는 거 아니야? 손님한테 왜 소리를 질러? 이것도 제 영업 전략이에요. 오케이, 알겠어. 나도 갑자기. 소리를 질르길래 지금 뭐하는 거야? 지금 쿠폰 돌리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냥 주면은 저였어도 버릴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칠하면 이미 반 정도 칠해진 거니까 뭐한두 명씩 같이 오고 아니면 내가 한두번 오면은 다 채워지잖아요. 그래서 근데 그때 단골을 만들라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음, 다섯 개씩 쿠폰을 색시를 해주고 손님이 다섯 번만 오면 서비스를 먹게 하는 전략. 그 전략은 존나 좋은데 이렇게 하니까 안 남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가 지하라서 어쩔 수 없어요. 몰라요. 여기에 카페가 있다는 걸 모르시더라고요. 아, 몇 개를 치라는 거야? 저 하루에 한1 5 개, 2 0개 정도 뿌려요. 매일? 네. 이제 뿌리로 나가는 거야? 네. 잠 나가보자. 어떻게 손님한테 주는지 한번 볼게. 어, 한 번? 여기는 할아버지한테도 반말을 하네. 실업 한 번? 두 번? 세 번? 원래 이렇게? 다 한테 그러진 않아요 친한 분들인데 저분은 매일 오시고 아침 점심 저녁 매일 보시는 분이어서 오케이 매장 잘 시키고 있어? 이거 치우고 얼른 안녕하세요 엄청 맛있거든요 엄청 크고 엄청 저렴해요 꼭 오세요 네. 밥앞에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카페 있거든요? 한 번만 와주세요 어. 엄청 저렴해요 꼭 와주세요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컨셉 자체가 미안하지만 이런 카페 퍼스쿠치나 뭐 스타벅스랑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 비빌 수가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차라리 딴 걸로 조죠 오전에는 차라리 뭐 김밥 같은 거한 뭐 20줄 싸놔가지고 그것만 딱 팔면 그냥 솔다아 쳐버리고 그다음에 내가 말한 대로 샌드위치 만들어서 오후에 팔고 그러면 커피를 싸게 팔아도 유지가 된다니까 여기 다 오피스 상권이잖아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봐 사람들이 너무 사이드를 아예 안 먹어 여기는 지금 지켜보니까 그냥 올 아메리카노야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건물이 20층 건물인데, 건물 사람들이 아예 안 내려와요. 홍보를 제가 엄청 했는데도, 그냥. 근데 생각해보면 저도 같은 회사에 있는 건물, 카페는 안갈것 같거든요. 근데 왜, 왜냐면 너무 근처에 지금 존나 큰 커피숍들이 너무 많다. 지금 저쪽은 다 젊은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사장님만의 카페도 매력이 있어. 그냥 동네 사람들이 편하게 올수 있는 카페 느낌인 거야. 그러면 사장님은 그 전략으로 가야지. 여기서 뭐 쑥떡을 팔든 김밥을 팔든 팔아서 돈을 벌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분명한 거는 뭘 해도 조팝처럼 하지만 봤을 때 어? 야 이게 이 가격밖에 안 해? 이 느낌 들어야 돼 어쨌든 그래야지만 사람들이 꾸준히 계속 먹는단 말이야 여기에서 지금 제가 말했잖아 아메리카노를 먹는다고 해도 사람들이 사이드로 시킬 수 있는 품목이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서 팔수 있는 게 토스트인가? 토스트랑 쿠키? 쿠키는 수제 아니면 사실 의미 없다고 저는 보고요 토스트를 먹어볼게. 토스트 중에서도 맛있는 게 뭐지? 지금 잘나가는 거는 체다엠 토스트랑 카야잼 토스트. 그둘다 사실 존나 개 안전빵인 거를 만들었네. 네. 이거는 그냥, 그냥 찐따 아닌 이상 솔직히 맛이 나오는 거거든. 네. 맞지? 맞아요. 그 토스트가 얼마야? 체다엠 4,000원, 카야잼 4,500원. 오케이. 그러면은 둘다 줘봐. 둘다 일단 먹어볼게 그 가격이 메리트가 있는지 어쨌든 먹어보고 그리고 제가 커피마다 가장 잘 느끼는 게 바닐라 라떼거든 바닐라 라떼랑 토스트 두개 한번 먹어볼게 잠깐 그 이런 거 하면 안돼 아무리 급해도 웬만하면 내가 가는 데는 어떻게 주냐면 니뻐 갔다가 빨대를 딱 집어서 응. 닦여줘 사람이 손이 여기 절대 닿지 않아 뭔 말인지 알지? 제가. 2,000원짜리 판다고 2000원, 2,000원짜리처럼 행동을 절대 하면 안 돼요 나같이 결벽증 있는 사람들은 이런 거 여기 만지는 거 존나 싫어해 결벽증? 어 아, 결벽증 있어 아네 5만원인 리 알지? 아네포스트 하고 있는 거야? 네자 이게 바닐라를 먹는 방법이 있어 이렇게 하다가 실럽이잘안 섞이잖아 그럴 때는 밑에다 빨대를 꽂고 이런백100%다 섞여 음. 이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맛은 어떠세요? 맛은 괜찮은 편이야 두 개가 카야 소스고 이거 두 개가 체라인 소스예요 카야 잼에 버터 사실 맛없을 수가 없거든요 무조건 맛있어요 네. 어. 에 아, 네. 완벽해. 아, 네. 이거는 사실 어디 가도 맛있이잼 자체가 다시 맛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얘기할 거는 이 빵을 잘 구웠다. 요것만 표현하면 될것 같아. 빵을 잘 건데 동생이 해보는데? 동생이 주로 토스트만 만들어요. 동생 계속 시켜. 야, 들어지 어, 멋있으세요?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이거는 사실 재임은 똑같기 때문에 상관없고 토스트 빵을 그래도 동생이 그 시간을 잘 맞춰놨나 보네. 그 시간 맞추는 게 생명이에요. 맞아요. 맞잖아. 이 치즈가 간이 좋나? 네. 체다 치즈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나초 치즈 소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예요. 근데 같이 먹는 거맛있더라고왜 근데 이걸 넣게 된 거야? 제가 그냥 우연히 TV 보면서 빵 먹다가 찍어 먹었거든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너무 맛있어서 메뉴 개발할 때 이렇게 하니까 또잘 나가더라고요. 이게 지금 4,500원인 거잖아. 이거는 사실 약간 비싼다는 느낌이 있다. 그래서 토스트만 봤을 때는 위에다 치즈 뿌려가지고 렌즈 한번 돌려서 나오면 그러면 이제 뭔가 있어 보인단 말이야 그런 걸 테스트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500원을 더 받기 위해서 뭘 해야 될 것인가? 그걸 생각해야 된다. 여기서 치즈 요거 바뀌었다고 해서 500원 더 받는 거는... 사실 에러다 제가 아까 가져온 쇼핑백 있죠? 그거 갖고 와봐요 쇼핑백 가져와주세요 제가 좀몇 개를 사와봤어요 아 치아바타네 아치아바타네 안에 이거를 먹으려고 사람들이 계속 와 얘를 먹으려고? 응 그래서 내가 이거 보여주려고 가서 사갖고 온 거거든? 봐봐 뭐든지 많이 사봐가지고 다 분해를 해봐야지 근데 단가가 지금 보니까 대충 보이거든요. 얼마일 것 같아요? 이거 단가 원가만해도 한 2,500원 정도? 이거 얼마에 팔것 같아요? 7,500원. 동생은 이거 얼마에 팔것 같아요? 난 6,500원. <laughs> 얼마인지 말해줘? 만 원? 만 500원. <laughs> 지금은 좀 숨이 죽긴 해서 원리가가 좀더커 보이긴 해요. 처음에 바로 홀에서 먹으면 야, 뭐 들어있는 지 한번 까봐. 치아바타 빵에다가 햄에다가 루꼴라 야채에다가 토마토, 치즈. 그리고 이제 이 소스 같은 경우 는 사장님이 뭐 알아서 섞어 섞겠지, 블루베리에 응. 이것저것 들어갔겠지, 오일도 들어가고 다 했어. 그건 이제 사장님이 판단해야 되는 거고. 먹어봐. 솔직히 말씀드려서요? 예. 네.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좋은 애가 한번 먹어봐. 아니, 네가 들고 먹어. <laughs> 네가 들고 먹으라고. 제가 그냥... 제어 뭐 이빨, 뭐 <laughs> 이거 어 이거 먹어. 이거 어이지고이어 이거 먹어. 이거 어 이거 이렇먹 먹어. 어먹을이먹 먹어. 어차피그동이먹으 이거 먹거 먹어. 소스먹대이이야먹 이거 먹어. 이먹 이거 이거 먹어. 이거 거라향이호불어가좀많이 갈릴 것같거 진짜 너무 맛있어 지금 맛있어가지고 이빨 빠졌는데도 지금 저렇게 먹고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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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 학생들이 학생들이 아, 돈이 없다고 생각해서 안 먹을 줄 알았거든? 계속 박차 이거 먹으려고 사진 찍고 비주얼도 좋잖아 딱반 이렇게 접시에다 플레이팅을 되게 잘해 그러니까 접시에다 잘 나오거든? 애들이 그 사진 찍으려고 그냥 인스타에 작살이야 야, 저희는 손님층이 확 바뀌어가지고 글쎄요 이거는 저한테 너무 마이너스가 클것 같아요. 적당히 괜찮아. <laughs> <나 이거> 괜찮 <laughs> 괜찮겠어갈 거야. <laughs> 얼마나 맛있게 먹었어? 갈 거야. 네. 어. 가져가서 먹어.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안 질서가 괜찮아요. 먹고 싶지 않아요? 음. 근데 이게 뭐 젊은 층들한테 먹히는 건 맞아. 근데 여기는 지금 내가 있는 동안 젊은 층을 못 봤어. 정말 다연세가 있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그러면 타깃을 저분들이 원하는 거를 찾아야 된단 말이야. 이런 아이템이 하나는 있어야 된다. 왜냐면 그래야지 커피가 2,000원에 나가도 이런 거 팔았을 때 마진율이 맞춰지는 거야. 왜냐면 커피숍매이뭐 850, 900만원이 어떻게 보면 낮은 건 아니야. 근데 월세가 비싼데 그거 팔면 은 조금 애매한 거지. 근데 이렇게 마진율 남는 거를 만들어줘야 돼. 사장님 동생 일로 와보세요. 저 봐봐. 아보카도 직접 숟가락으로 파가지고 잘라가지고 넣고요. 동생 이거 보세요. 이거 먼저 먹어세요 제가 지금 한접 밖에 못씹어가지고 혹시 어머님이 전라도 분이세요? 어머님이 뭐라고요? 혹시 어머님이 전라도 분이세요? 완전 아니요. 뭐 전라도 남자한테 뒤었어요뭘 그렇게 <laughs> 그런 반응까지 어? 저 아니 아니. 진짜 처음 들어봐요. 아까 사투리를 좀 쓰는 것 같은데 고양이 어디? 경기도 토박이요 억양이 약간 사투리 억양이 좀 있어. 100% 가족 중에 전라도 분이 있을 거야. 근데 언니가 사투리를 써요. 저는 안 쓰는데 언니가 써요. 죄송한데 어... 부모님이 다른가요? 고객, 앉아요. 비주얼은 어때? 비주얼은 이거더 좋아요. 이뻐요. 맛이 어때요? 근데 되게 고소한 것 같아요 진짜 여성들이 좋아하는 메뉴 이두개 갖다가 가게를 계속 꽉 채워 아니 말을 하면 일단 기다리라니까 아죄송 너무 맛있어 근데 똑같이 맨날 이렇게 아메리카노만 팔아서 답이 안 나와 손님 꽉 차있으면 뭐할 건데 객단가 무조건 올리고 마진율이 나와야 돼 그리고 언니가 쿠폰 존나 뿌리러 다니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하라고 싶진 않은데 언니가 그걸 안 하면 존나 불안해 하더라고 바로 보이세요 여기? 나는 눈빛만 봐도 그 사람이 뭔 생각을 하는지 알아 지금 당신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알고 있단 말이야. 내가 지금 여기 왜 앉아 있지? <laughs> 아니 언니가 여기 앉아 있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왜 앉아 있지? 약간 지금 <laughs> 맞아 아니야 들렸나요? 눈빛만 봐도 안다니까. 뭐 언니한테도 얘기했지만 이런 거 무조건 만들어야 돼. 처음에는 이런 메뉴 나왔으니까 워낙 손님이랑 친하잖아, 지금. 그러니까 저희 이런 거 나왔는데 지금 다른 데서 엄청 잘 팔리고 해서 제가 한번 똑같이 만들어 봤거든요. 한번 드셔 보시겠어요? 이거 얼마입니다. 그러, 그러면서 일단 팔아 먹는 거야. 그리고 아까 바닐라 라떼는 이 맛도 좋은데 이건 안 돼. 차라리 500원 더 받고 커피빈 스타일로 가는 게 나. 아 커피빈 먹어봤어? 아메리카노까지. 커피빈은 바닐라 라떼가 뒤져. 무조건 먹어봐. 오늘 진짜 잔소리 존나 많이 했어 진짜. 많이 했는데 할 거야? 며칠 안으로 이거 테스트 해볼 거야, 안할 거야? 테스트는 바로 해 봐야죠. 안 팔아도 괜찮아. 근데 당신이 시도를 해 봤냐, 안해 봤냐 이게 진짜 중요하다니까. 시도를 하다 보면 뭐가 하나가 걸려. 고말이잖아 쩔어? 쩔어. 지금 다 먹어도 돼요? 어먹고라고사온 거야. <laughs> 근데 오늘 이렇게 갖고 오신 거 보니까 좀 다른 쪽으로 생각을 하게 돼 가지고 조만간 최대한 빨리 준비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맨날 땡볕에서 전단지 뿌린다고 되는 게 아니야. 예전에 나 때는 곰처럼 일하면 돈을 벌었어. 지금은 여우처럼 일해야지 돈을 벌어. 방향을 잘 잡고 가야 돼. 그리고 존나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야. 나는 그냥 직진으로 가고 상님은 돌아가. 어? 한마디로 나는 블로그나 인스타 마케팅을 위주로 해서 달려가는 거고 상님은 밖에서 땡볕에서 전단지 존나 뿌리는 거야. 어, 곰처럼 일하지 말라니까? 너무 근데 돈돈 거리지는 말고. 돈 좋다가는 또 좆될 수가 있어요. 적당히 강약, 강강, 약강강. 뭔말지잖아강 <laughs> 뭐라 그래요? 나는 멘트를 두번 치지 않아. 문신 뭐니? <laughs> 이거 저희 가족 가족끼리 한 거예요. <laughs> 요즘에 어디 가면 문신 안 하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 안서요 <laughs> <저요? 웃음> 저는 대신에 여기다 칼을 넣었어요. 여기 칼빵을 넣었거든요. 이거 하나로 어디 가서 안 죽어라는 성격도 좋고 어쨌든 되게 잘해 잘하는데 세팅을 잘못했다 세팅하는데 조금만 신경쓰면 될것 같아 자 오늘 제가 먹은거 얼마에요? 12,500원 1,2,5? 오케 1,2,5 뭔소리가 있다 1,2,5를 못알아듣네 자 오늘 먹은거 제가 일단 결제할게요 아 진짜 안해주셔도 돼요 가진게 돈밖에 없어 아 진짜 계산해요? 어예 계산해주세요 할부 필요하세요? 아, 할부 안돼 5만원 이하는 아, 알아요 아는거 맞죠 원래 맛으로 결제를 해주거든요 오늘은 당신의 열정이 결제를 해줄게 그냥 땡볕에 고생하는 거 보니까 15년 전에 제 일했던 느낌이 좀 들어 근데 그건 15년 전에 하는 일인 거야 지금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오늘은 제가 10만 원 결제하고 갈게요 그렇게 돈이 많아요? 돈은 쓰라고 보는 거야 내가 기분 좋을 때 쓰는 거지 이게 여자라서 쓰는 게 아니야 난 누누이 얘기하지만 아니야 여자가 쓰는 게 아니라 당신의 열정에 열정에 내가 결제를 한다고 10만 원 결제해주세요 에이 진짜요? 네진짜아 머리 조심해 이거 깨져 아 감사합니다 조심하라고 이거 깨진다고 타임 조심해서 결제할게요 네. 어 대박 어떡하지? 오늘 봤던 모습 중에 제일 멋있어요 내가 얘기했지 돈 보고 흥분하지 말라고 돈을 쫓지 말고 돈 보고 흥분하지 말라니까 어? 진짜 응? 결제할게요. 네, 결제해주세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응. 결제해주세요. <laughs> 카드 버려. <laughs> 네. 응. 갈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역삼동에 있는 330데이 커피숍에 왔었습니다. 커피 맛도 사실 괜찮아요. 사실 커피 맛이 맛있다고 얘기하는 거는 아직은 조금 무리가 있다. 그래서 제가 바닐라라떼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조언을 해드렸고 이런 부분은 자기도 알고 바로 바꾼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쯤 들려서 바뀌었는지 또 샌드위치가 새로 나왔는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확인도 해주시고 근처에 산다면 한 번씩 들려갖고 저분들에게 힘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여보세요? 거기 혹시 풍미가 아주 좋다는 족발집인가요? 그럼, 오풍미 족발 대짜. 오풍미 족발 대짜. 그거 두개 지금 바로 좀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